넘어가, 넘어가. 넘어가, 한 번 더.
거기서. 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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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 오케이. 오케이. 자.
코, 코,
코, 코 타요, 코, 코.
코, 코.
됐어, 됐어, 됐어.
왜 그래? 어.
Drop the bass.
어! 그, 그게 문제야, 그게 문제야, 그게, 그게, 그게. 틀어, 틀어, 틀어. 에이! <laughs> 야, 야, 야. 될까?
Mid-range, drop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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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상 저.
야, 샌딩이 되잖아, 이제.
어째 올라, 올라가는 게 불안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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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안하다.
자, 천천히, 천천히. 빨라.
뭐, 왜 이렇게 헤맸어? 아니, 지랄들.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. 아, 아. 그냥 와, 그냥 와. 됐어. 출발 조심해요, 에?
Cut the mid-range, drop the bass.
와. 천천히, 천천히, 차분히. 거기서 확 트이가지고. 뒷바퀴, 뒷바퀴 걸려, 뒷바퀴. 헤헤. 아니, 아니, 안 올라서도 돼. 가방에 됐다, 가방이. 많이 미끄러워. 아, 싫어.
Mid-range, drop the bass.
어.
아, 또 뭘 또 여유를 갖고 옆을 봐. 거기서 또 넘어질 거면서, 넘어질 거면서. 너 또, 너 넘어질 거야. 글렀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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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완전히
예, 그쪽으로 와, 그쪽으로 와. 제일, 제일 무난해, 무난해.
Drop the bass.
제일 좋아, 제일 좋아. 차이, 차이 없, 차이 없어. <laughs> 안 돼, 안 돼, 안 돼. 어느 쪽이야, 어느 쪽이냐, 너, 너. <laughs> 자, 됐어.
밀어! 잡아, 잡아! 잡아!
됐어. 어거지, 어거, 어지, 어거지, 어거지. 아, 거기서 출발.
이어서, 이어서!
어. 자, 여기서 백. 거, 거, 또, 또 한 번 더, 또 그래.
아, 너무 이거.
너무 치여, 자전거. 꺾어, 꺾어, 꺾어. 그렇지. 잘한다.
Cut the mid-range, drop the bass.
밀어, 밀어. 한 번 더 밀어. 아.